네, 안녕하세요. 동국토기입니다. <laughs> 네, 제가 그 일주일 전에 옹기 항아리 화분 소개하면서 요 세 가지 세트 한번 소개해 드렸잖아요. 근데 요게 정말 많은 관심을 주시고 문의도 많이 주셔가지고, 네, 이 품절이 한번 됐었어요. 그래서 오늘 재입고가 돼가지고 요렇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이미 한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한번 간단하게 빠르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쪽에 있는 게 이제 소 사이즈 보시면은 지름이 18.5에 높이는 이제 6cm고요. 보시게 되면은 요런 이제 옹기 재질, 네, 항아리 만드는 공장에서 만드는 화분이기 때문에 옹기랑 이제 옹기 항아리랑 똑같은 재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작은 사이즈 하고 밑에 보시면은 요렇게 살짝 깎았기 때문에 물 배수도 원활한 그런 화분이고요. 네, 다음으로 중짜리 사이즈. 이게 세트로 나오기 때문에 모양은 똑같고 이제 크기만 조금씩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 사이즈는 지름이 23.5에 높이는 이제 8cm로 조금 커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고요. 오늘 공장을 들어가니까 요게 이제 갓 구워져 가지고 가마에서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오는 거를 바로 받아와서, 네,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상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 대짜리. 대짜리는 조금 무거우니까 제가 밑에다가 좀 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짜리 같은 경우에는 지름이 29에 높이가 이제 10cm로 좀 굉장히 이제 큰 크기를 가지고 있죠. 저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제가 손바닥 하나를 넣었는데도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고요. 네, 엄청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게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구매하시기 전에, 문자 주시기 전에 한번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큰 거는 제가 이제 한 손으로 들어도 조금 무거울 정도로, 네, 그 정도의 무게감이 있습니다. 해서 확실히 이런 느낌, 뒤에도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대, 중, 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근데 요것도 그 가마 안에, 굽는 가마 안에 많이 못 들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번에 한 30개 정도밖에 가져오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필요하신 분들은 좀 서둘러서 문자를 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324번, 네, 재입고 된 거 소개를 한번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들어가 봤는데 저번에 이제 낮은 시루만 이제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가보니까 이렇게 이제 높이 있는 아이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항상 이런 또 높이 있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숫자는 368번이고요. 네, 지름이 13, 한 12.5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높이도 동일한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네, 보시면은 제가 주먹을 하나 딱 넣었을 때 조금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옆에 요런 이제 좀 아기자기한 손잡이가 달려져 있고 양옆에 네, 아래쪽에는 살짝 이제 나선 정도의 요런 이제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네, 크게 막 육안으로 막 엄청나게 튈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하고 다리는 이제 요런 이제 없는 느낌 하셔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옹기 항아리 재질이랑 똑같기 때문에 네, 뿌리가 이제 숨쉬기 굉장히 좋은 그런 이제 항아리 화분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무게감이 확실히 좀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68번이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369번. 요 옆 사이즈에 이제 좀 큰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딱 쏙 들어가죠. 그래서 요 정도. 소보다는 확실히 큰 사이즈라는 거. 해서 보시게 되면은 지름이 이제 17.5에 높이도 이제 18cm로 네, 높이 자체가 조금 꽤 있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손 한 뼘 정도 했을 때 딱 요 정도 높이를 체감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또 크기가 조금 있다 보니까 옆에 이제 손잡이가 요런 손잡이가 또 달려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고, 재질 자체도 굉장히 이제 좀 매끈하게 빠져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저번에도 확실히 이런 이제 야생화 확실히 심으시는 분들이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이렇게 높이가 또 있는 것도 가져와 봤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369번. 네, 오늘은 이렇게 그 재입고된 삼석 요 세트와 이제 높이가 조금 있는 시루, 소짜리와 중짜리 이렇게 세 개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요새 분홍 영월을 이제 잎꽂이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분홍 영월이 원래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는 그 종류 중에 하나라고는 하는데 요새 또 날씨가 선선하다 보니까 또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도 잘 나오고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벌써 이게 한 일주 조금 넘은 상태거든요. 벌써 머리가 이렇게 크게 나오고 요거는 이제 또 옆에서 이렇게 새끼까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날씨가 이제 또 선선해지다 보니까 이제 다육이들이 다 일어나고 있는 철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또 입꽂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또 좋은 날씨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고 확실히 그래서 분갈이도 얼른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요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또 요런 이제 아담한 느낌의 원래는 소품으로 쓰이던 건데 요렇게 잎꽂이한 아이들을 심어서 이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화분이 있으면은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국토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요런 이제 옹기 재질로 만들어진 화분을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그러면 우선 바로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보시는 화분은 네, 여기 이제 방구리 소 화분이고요. 우선 사이즈를 보시게 되면은 14에 10, 네, 이 정도 사이즈고요. 보시면은 굉장히 좀 아담한 화분입니다. 그래서 겉에 보시면은 요런 이제 손잡이 무늬도 달려있고 해가지고 겉에만 보면 작은 항아리 느낌이 나는 화분이고요. 보시면은 색감도 완전 항아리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런 항아리 화분으로도 많이 나가고 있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런 좀 아담한 사이즈고 주먹을 넣었을 때 한 요 정도 크기입니다. 네, 해서 방구리 소 화분으로 요런 또 많이 나가는 화분이고요. 네, 다음 보여드릴 거는 그 비슷한 디자인, 똑같은 디자인인데 이거는 이제 좀 대사이즈. 지름을 보시면 24에 높이는 이제 13cm로 확실히 큰 느낌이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거랑은 이게 이제 소라면 이거는 이제 대사이즈. 확실히 한 2배, 3배 정도 큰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이거는 요런 이제 손잡이가 달려 있고, 네, 확실히 근데 항아리다 보니까 무게감이 조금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위쪽으로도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느낌. 네, 엄청 크다 보니까 네, 여기에 뭐 군생이나 창 같은 거 다육이 심으셔도 되고, 바위솔 같은 것도 여러 개 합식하셔서 심으셔도 되고, 또 워낙 이 옹기 재질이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좋다 보니까 뭐 야생화 같은 거 심으셔가지고 그냥 밖에다가 두셔도 굉장히 튼튼한 화분이어 가지고요. 많이들 네, 주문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321번 방구리 대자 사이즈였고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322번 이 시루소 화분입니다. 네, 시루소 화분.
요거 같은 경우에도 네, 재질은 이제 옹기 재질이고, 옹기 재질이다 보니까 확실히 요거는 이제 소치고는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조금 그래서 무거운 것도 중요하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런 느낌의, 네, 요런 느낌. 그래서 사이즈 아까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지름이 대략 한 20cm 정도에 높이는 한 12cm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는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유약이 조금 안 칠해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투박하고 좀 거친 느낌이 난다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시루 화분, 네, 확실히 이런 거에도 야생화들 많이 심으셔가지고 리뷰들 많이 달아주시는데, 네, 굉장히 좀 가성비 좋은 화분이어가지고요, 많이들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323번 시루 대화분입니다. 네, 보시면 시루 대. 요것도 이전 거랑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사이즈가 조금 커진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그 전 사이즈가 딱 하나 들어갈 정도의, 그리고 조금 넓어진 느낌이고, 확실히 이거는 근데 공장 자체가 좀 공장이 달라서 이전 작은 사이즈보다는 좀 더 표면이 좀 매끄러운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또 요런 스타일도 좋아하시는 분들, 거친 거는 좀 별로다, 요런 매끈한 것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요거 많이 구매를 해주시고, 네, 보시게 되면 확실히 딱 옹기 색깔이 나죠? 나면서 요런 느낌. 위에는 요거는 이제 아까는 조금 거친 느낌이었지만, 네, 보이시나요? 이게 거친 느낌이? 네, 이게 좀 거칠었다면은 요거는 이제 조금 이제 매끄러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매끄럽고, 요거는 이제 또 안쪽에는 대신 또 유약이 또 안 칠해져 있으니까 그 부분은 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무게 자체는 확실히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이전에 물건들, 제품 화분들보다는 그나마 조금 가벼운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요 화분 323번 시루 대사이즈였고요. 네, 가로는 22, 높이는 13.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화분은 324번 요 이제 화분인데요. 요거는 이 세 개가 지금 소중대 사이즈가 세 개가 한 세트인 화분이어 가지고요. 네, 세트로 네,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사이즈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네, 소, 중, 대 사이즈고요. 네, 첫 번째 요 소짜리 사이즈가 가로가 18.5에서 높이가 이제 6cm 정도의 이제 화분이고, 생각보다 이제 높이가 조금 낮아서 또 낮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희 그 바위솔 같은 거 심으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화분이어가지고 지금 저희가 특별하게 이제 이벤트 할인 가격으로 3개 한 세트에 20,000원에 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것도 항아리 재질이긴 한데, 옹기 재질이긴 한데, 우리 좀 화분 쪽으로 디자인이 돼 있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다리 쪽도 한 번 더 깎아가지고 배수에 좀 더 물이 잘 빠지게 원활하게끔 요렇게 이제 깎은 모양이고요. 보시면은 요런 느낌. 네, 굉장히 또 표면도 또 말끔해요. 또 거칠지 않아가지고, 네, 또 이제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요런 느낌입니다. 말끔한 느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중짜리 사이즈. 중짜리 사이즈는 가로가 한 23.5에 높이가 이제 8cm로, 요것도 크기가 큰 반면 확실히 높이가 조금 낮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디자인도 똑같습니다. 작은 거랑 요렇게 보면 다리가 한번 깎은 느낌에다가, 네, 확실히 이런 느낌. 중짜리만 돼도 벌써 제 손 한 뼘이 딱 들어갈 정도? 차고도 남죠. 네, 그래서 요런 정도의 사이즈고, 네, 다음으로는 요 이제 대짜리 사이즈인데요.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네, 지름이 29에 높이가 이제 10cm고요. 네, 사이즈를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면 지금 손 한 뼘이 아예 들어갔을 때 요런 느낌이고, 바깥에서 보면은 한 3개 정도가 들어갈 것 같죠? 네. 그리고 요게 지금 A4 용지 반 접은 사이즈인데, 네, 딱 하나 정도가 들어가고 요런 느낌이라고 체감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대짜리다 보니까 무게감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네. 하지만 그만큼 또 단단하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똑같이 밑에가 지금 갈려서 물이 잘 빠지고, 네, 보시게 되면은 요런 느낌, 옹기톤 재질의, 네, 화분입니다. 확실히 넓다 보니까 요런 거에, 네, 뭐 합식 같은 거 시켜도 되고, 이제 군생, 묵은둥이들 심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바위솔 예쁘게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요 가격은 특별하게 요 세 개를, 네, 파격적으로, 네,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요거는, 그리고 지금 세트가 총 요 3개 한 세트 해가지고 지금 10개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10개밖에 없기 때문에, 네, 문자를 빨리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또 금방 품절이 되면은 저희가 또 보내드릴 수가 없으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이제 간단하게 이런 또 옹기톤, 이제 항아리 재질로 만들어진 이런 이제 화분 조금 투박한 느낌이 나면서, 네, 또 물도 잘 빠지고 뿌리가 숨쉬기도 좋은 이런 이제 화분들 모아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요런 작은 사이즈부터 요런 이제 큰 사이즈까지 또 요런 느낌들, 네, 한번 쭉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문자를 편안하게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제 확실히 여름이 이제 지나가고 선선한 바람이 많이들 불기 시작하니까 이제 슬슬 분갈이들 많이 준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문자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 정말 감사하고, <laughs> 네, 저희가 이벤트도 끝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벌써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셔가지고, 네, 요즘 굉장히 행복한 것 같습니다. 다들 응원을 많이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소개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 저희가 지금 베트남 화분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2탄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탄은 또 조만간 다음 주 중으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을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